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블랙옵스 육 다이렉트 공개로 달아올랐던 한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원래 다이렉트 공개 후 바로 뭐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했는데 다이렉트에서도 엠십육을 보고 바로 현생에서도 엠십육을 볼 일이 생겨서 그냥 다이렉트에서 핵심 부분만 따서 자막으로 업로드해드렸습니다. 뭔 소린지는 대한민국 남자라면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해외 매체를 통해 추가로 언급된 블랙옵스 육 정보와 그간 모던 워페어 쓰리 및 워존에 있던 업데이트 내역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캠페인 관련해서 추가로 정리해보고 가겠습니다. 캠페인 플레이 타임 또 중요하잖아요. 플레이 타임은 이전 콜 오브 듀티와 유사한 플레이 타임을 보여줄 것이라고 매체와 인터뷰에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빠르게 미시면 다섯 시간, 좀 천천히 미시면 일곱 시간 내로 캠페인을 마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캠페인의 주인공 현재 케이스라는 codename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레이븐 측에서 크리에이터들에게 캠페인을 실행할 때 최대한 정보를 숨겼다고 합니다. 아마 콜드워의 벨처럼 플레이어가 커스터마이징한 캐릭터로 진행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아 그리고 국내 매체가 블리자드 코리아를 통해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번 작품은 별도로 더빙은 없다고 합니다. 더빙에 대한 호불호야 있을 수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선택지가 하나 사라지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요. 시기는 앞서 다이렉트에서도 언급되었듯이 콜드워 이후이자 블랙옵스 투 과거 시점 이후인 구십 년대 초반이고 우즈의 다리가 부상됨에 따라 메이슨과 허드슨의 사망이 캐논으로 간주가 되었습니다.
End this now, Woods. Mason! Bastard! Ah! Menendez!
플레이어는 남유럽, 툰드라, 이라크 등 세계를 누비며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고 플레이어에게는 다양한 아이템과 전략이 제공되어 반드시 교전만이 답이 아닌 스텔스나 협상 등으로도 상황을 타파할 수 있게 해놓았답니다. 캠페인의 주요 골자는 씨아이에이 내부에 있는 적의 음모로 인해 낙인자로 찍히게 된 우즈와 동료들이 안전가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파헤치며 그 과정에서 구십 년대 핵심 이벤트들을 관통하게 되는데요. 과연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결말은 무엇일지, 애들러는 과연 믿을 수 있는 존재인지 플레이어들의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멀티 관련된 추가 정보입니다. 오퍼레이터로 콜드워의 홍일점인 헬렌 파크가 돌아오는 것이 확인이 되었고 더불어 스톤 역시 돌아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오퍼레이터 진영의 경우 현재 로그 블랙옵스와 크림슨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는데요. 아마 로그 블랙옵스가 우즈를 주축으로 하는 의도치 않은 낙인자들, 크림슨 원이 타락한 씨아이에이 쪽인 것 같습니다. 블랙옵스 쓰리에 있던 위너서클하고 감정 표현이 돌아오는 것이 개발자를 통해 확인이 되었고 플레이어는 상위권에 들면 이전처럼 상대방에게 자기 자랑을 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또 다이렉트 내에서 별도로 언급되진 않았지만 특정 장면을 통해 캠페인에 있던 고기방패 기능이 멀티에 도입될 것을 보여주었고 잠깐 지나가는 화면으로 세로형 무기 선택창에 귀환, 맵 투표, 최고의 플레이, 블랙옵스 시그니처 맵인 뉴크타운의 귀환도 보여줬습니다. 이번 작 역시 무기의 부착물을 최대 다섯 개를 부착할 수 있고 콜드워와 마찬가지로 와일드카드를 사용하면 무기에 최대 여덟 개의 부착물을 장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특전의 경우 동일 속성 특전을 세 개 장착하면 그 분야의 전문가로 인정받아 부가 효과를 받게 된다고 하는데 시연회에서 예로 든 거는 인포서 계열의 특전을 세 개 장착하면 적 처치 시 이동 속도와 체력 회복 속도가 증가한답니다. 또 매체를 통해 블랙옵스 식스의 저격은 흉부 위로 한방컷이 될 것임을 발표했는데 개인적으로 모던 워페어 쓰리처럼 딸깍 메타에 재림이 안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콜드워에 있었던 인트로 형식이 돌아올 수 있다는 정보가 있었고 이외에 앞서 공개됐던 정보를 되짚고 넘어가면 전방향으로 질주, 다이빙, 슬라이딩을 할 수 있는 Omni Movement 시스템의 도입, 버튼 입력을 최소화해주고 이동보다는 다음 계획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옵션인 지능형 movement의 추가, hit zone 증가에 따른 더욱 역동적인 사망 장면 구현, 코너 돌거나 건물 진입 시 좀 더 매끄러운 room clearing을 보여주는 corner slicing 기능, HUD 커마 가능, 클래식 명성의 귀환 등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좀비 모드에선 특정 map에서 크루원 시스템을 기대해볼 수 있고 크루 인원으로 마야, 그레이, 위버, 카버가 등장한다 합니다. 콜드 엔딩 이후의 이야기로 이어지며 팩 박사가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도 다루게 되며 출시 시 두 개의 map을 이용할 수 있는데 하나는 낮 환경에 웨스트 버지니아를 무대로 활동하는 리버티 펄, 나머지 하나는 밤 환경에 블랙 사이트에서 교전하는 터미너스 map이라고 합니다. 다이렉트에서 별도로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예약 구매 특전하고 옆에 놓여져 있는 소품으로 고불검 시스템의 귀환도 확인이 되었고요. 좀비 모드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올해 후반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 밖에 블랙옵스 식스의 실제 용량은 삼백 기가가 절대 아니며 출시일이 임박하면 제대로 된 용량 정보를 공유할 예정이고 공식적으로 확인된 내용은 아니지만 소매점을 통해 유출된 바에 따르면 블랙옵스 육 베타는 팔월 말부터 구월 초까지로 예정되어 있답니다. 다음으로 모던 워페어 쓰리 워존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삼 주차 챌린지의 주인공은 바로 JAK 시미터 키트입니다. 시미터 키트는 에프제이엑스 호루스의 반동을 잡아주는 장총열과 드럼 탄창을 제공해주는 conversion 키트인데요. 미리 써보신 분들의 평을 살펴보면 막상 conversion 키트의 성능 그럭저럭이고 육십팔 탄창 해금용이라는 평이 꽤 보이는 모습입니다. 코어에서는 가면 모드에 디엔에이 폭탄이 추가되고 가면 모드 내 장비 선택지가 새롭게 업데이트되었으며 빠른 플레이 필터에 폭파 모드 추가, 무기의 경우 사이드와인더에서 버그 수정과 성능 조정, 나머지 JAK 아틀라스 키트, JAK 조브레이커, 카구팔 케이에서 버그 수정이 있었습니다. 이엠디 수류탄의 ping delay가 대폭 감소한 대신에 ping 반경 역시 감소하여 적절한 조정이 진행되었고 swarm streak이 이머전시와 도쿄에서 제대로 순찰을 하지 못하는 문제나 swarm으로 streak을 통한 streak 얻기가 제대로 진행이 안되는 문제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streak을 통한 streak 얻기는 저번에 비활성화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어시스트 점수를 얻는 것만 막았더라고요. 이 부분 정정하고 가겠습니다. 또 다른 변수로는 일전에 소개했던 현금 drop 이벤트가 새롭게 추가되었고 이 변수가 발생되면 적이 죽을 때마다 자기가 모아놓은 killstreak 포인트를 현금화하여 떨어뜨리고 플레이어는 그걸 먹게 되면 자기 streak 진행에 기여시킬 수 있습니다. 워존에서는 굴라그에서 열압력 수류탄이 제거되고 코어와 동일하게 사이드와인더와 JAK 아틀라스 키트 패치, 차이점이라면 한방 meta로 각광받던 크로스보우 블래스트 캡 이십 볼트를 추가로 nerf를 하였습니다. 이에 버그 수정 살펴봐 주시고요. 워존 모바일에서는 경험치 boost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고 십이 일자 패치로 추가적으로 그래픽 문제, 아이템 및 부착물 관련 문제, 유아이 문제 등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더보이즈 드라마 시즌포를 맞이하여 현재 상점에서 더보이즈 번들이 복각 중에 있고 현재 파이어크래커를 이용 가능하다는 제보가 있는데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트위치에서 몬스터 콜라보 아이템을 배포 중에 있고 십삼 일, 십오 일, 십구 일, 이십일 일 사 일에 걸쳐 방송을 시청하며 아이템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 이런 아이템을 준다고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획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주일간 있었던 소식 빠르게 살펴보았는데요. 저는 계속해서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드매거진의 찰리였습니다.